예, 장관 후보자님, 후보자 지명 축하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 후보자님에 대한 기사 검색을 하면은요, 제일 앞에 무슨 호처럼 붙는 말이 있어요. 친명좌장. 많이 보셨죠? 친명좌장.
예, 예.
이런 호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제가 가장 듣기 거북해하는 소리입니다. 제가 여러 방송에 나가서도 저는 친명 좌장이고 좌장이란 말 자체를 제가 굉장히 싫어한다는 얘기를 여러 번 했고요. 또 그런 역할과를 해본 적도 없고 또 그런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그런데 그동안의 그 대통령과 후보자님의 관계를 보면 정말 친명좌장이신 것 같아요. 예전에 그 대통령, 현 대통령이 예전에 구속된 적이 있었어요. 그 성남 파크보이 사건 관련해가지고 검사 사칭하고 뭐 이러다가 구속된 적이 있는데 그 사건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때 혹시 변론을 하셨나요?
변론하지는 않았습니다. 뭐 통화,
그러면 뭐 법률적인 뭐 조언을 해주셨습니까?
네, 뭐 그렇습니다. 네.
그게 언론에 보도가 났더라고요.
예, 예. 네.
그러면 공식적인 변호인은 아니셨고,
네, 뭐 전화가 와갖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느냐, 그런 걸 뭐 대화한 기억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민주당 내에서 대선 후보로 나왔던 적이 몇 차례 있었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인데 그 전에 두 번 나왔을 때는 소수파였죠.
예.
그때 선대위에서 역할을 크게 하신 건 맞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 과거의 친분, 또 당에서 역할 이런 것 때문에 친명좌장이라는 호칭이 붙은 것 같은데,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후보자님 앞에 친명좌장은 더 이상 붙어서는 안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법무부 장관은 어떻게 보면은 일국의 법질서를 책임진 최고의 책임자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선적으로 정치적 중립 이런 부분이 저는 제일 중요한 역할이라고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위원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예. 통상 과거부터 법무부 장관으로 이렇게 지명받으신 분이 인사 말씀하실 때 법질서 확립, 정치적 중립 이 두 가지는 정말 최고의 철칙으로 법무부에서 인사 말씀에 들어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법질서 확립 이 부분이 있었습니다만은 정치적 중립에 대한 뚜렷한 의지는 인사 말씀에 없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우려스러운 좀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몇몇 의원분께서 지적을 하셨습니다마는 법무부 장관 후보 지명되시기 직전에 이제 그 공소 취소를 하는 것이 맞다, 대통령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조금 전에 다시 질문을 드리니까 공소 취소라는 그 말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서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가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자리에서 본인이 법무부 장관으로 있는 동안에 대통령에 대한 기존 기소된 사건에 대해서 공소 취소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그런 일 없을 것이다. 이런 분명한 의지 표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정치를 해오면서 뭐 어떤 특정 정파에 속해 갖고서 정파적인 활동을 해본 적이 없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법무장관으로서 대통령의 지명을 받아서 법무장 후보자로서 오늘 청문회를 하고 있지만은 후에 임명된다고 하더라도 오직 국민의 입장에서 판단하고 행동할 거라는 다짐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소취소 관련해서는 아시는 것처럼 뭐 공소취소는 해당 검사가 뭐 법원에 신청해 갖고 결정으로 나는 거지만은 법무부 장관이 구체적 사건에 관련해 갖고서 저는 평상시에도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특히 정치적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사건에 대해서 지시하거나 지휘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우리 의원님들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제가 구체적 또는 개별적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것들은 거의 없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의 없을 거다가 아니라 없다고 말씀해 주셔야죠. 네. 후보자님, 그 장관, 법무부 장관이 검사에 대한 인사권을 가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권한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총장을 통해서 지휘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네.
유독 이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권이 행사됐던 것이 민주당 정권 하에서 법무부 장관들이 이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권을 행사해가지고 나라가 시끄러웠던 적이 있어요. 그런 전례를 봤을 때 후보자께서는 그런 일이 없다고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법무부 장관이 검사에 대해서 징계 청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최근에 법이 개정돼 갖고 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검사에 대해서 인사를 할 수가 있고 검찰총장을 대해서 구체적 사건 지휘를 할 수가 있고 검사를 이제는 징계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이 보시기에 이미 대법원에서 확정까지 된 대북 송금 사건 예를 들어볼게요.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대통령 기소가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사건은 이미 대법원에서 이화영 부지사가 유죄 확정됐기 때문에 재판 계속 진행하면은 대통령이 유죄 판결 선고될 우려가 굉장히 높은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에 대해서 여론이 뭐 국회의원의 입을 통한 여론이겠죠. 그런 여론이라고 하면서 대통령에 대해서 공소 취소해야 된다. 이런 여론을 막 일으킨 다음에 그의 미온적인 검사들에 대해서 인사하고 징계 청구하고 검찰총장을 대해서 사건 지휘해가지고 공소 취소하게 하고 이런 게 이제 시스템적으로 다 들어오는 거거든요. 굉장히 우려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장관님께서 그 전에 뭐 한 말은 정치인으로서 공소 취소가 적절하다 이런 말은 했던 것에 대해서는 뭐 정치인으로서 한 말이고 장관으로서는 언급이 적절하지 않다의 수준이 아니고 기존에 기소된 사건에 대해서는 공소 취소 없다, 공소 취소하지 않겠다, 이런 명확한 입장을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개별 어쨌든 뭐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개별 사건인데 개별 사건의 진행과 관련해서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다만 위원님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그 해당 사건을 수사하거나 또는 공소 유지하고 있는 검사에 관련해 갖고 의원님이 우려하시는 그러한 상황으로 뭐 징계를 한다거나 또는 어떤 정치적 압박을 할 저는 생각은 전혀 없고요. 그 의원님들이 절대 우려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료 제출 요구한 사항 아까 들으셨죠?
예, 예, 네.
제가 추가 질의 때 하겠습니다만은 그 자료 반드시 오늘 중에 가급적이면 오전 중에 좀 제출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